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4일 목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9시 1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이를 좀 보려고 해요. 지금 업비트 원화마켓에 신규 상장을 했죠. 근데 해당 내용들 살펴볼 게 많아서 이 내용들과 대응 전략들 어떤 식으로 매매하면 좋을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으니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사소한 것도 괜찮습니다. 확인해서 답변 드릴게요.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는 원활한 소통이 필요하다, 수이 같은 것들 타점 나오는 대로 받아보고 싶다, 대응 전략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셔서 기회 한번 살려보세요. 자, 그래서 차트 보시기 전에 지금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는 코인 중 하나였어요. 제목 보시면은 업비트 바이낸스 앞다퉈 상장한 수이, 앱토스처럼 100배 뛸까? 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내용 살펴보자면 업비트와 바이낸스 등 국내외 1위 코인 거래소가 앞다퉈 상장한 수이에 많은 관심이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수이는 앱토스와 함께 메타, 그러니까 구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 출신 개발자들이 만든 코인으로 유명해진 가상자산입니다. 그리고 국내 주요 거래소에 상장이 됐고 줄 상장을 예고를 했었죠. 또 바이낸스, 후오비, 쿠코인, OKX 등 글로벌 대형 거래소들도 수이 상장 대열에 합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줄상장 배경에는 지난번에 앱토스 열풍이 꼽히죠. 앱토스가 상장하기 시작하면서 줄상장이 터지면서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이의 방향성은 딱 두 가지예요. 앱토스를 먼저 놓고 보자면 이런 식으로 단기간 급등하면서 상승하면 단기 트레이딩으로 먹고 나와서 약세로 전환한다. 그러면 또 한번 눌림목, 지지선 구간을 확인한 다음에 지지력을 깨트리면서 낙폭 과대가 나오면 밑에서 닿으면 되는 거고, 안 깨트리고 바닥 잡으면 바닥에서 또 닿으면 되는 거예요. 왜요? 이 상승은 여기서 마무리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좀 더 자세한 대응 전략 잠시 후에 설명하는 걸로 하고, 지금 어쨌든 단기 단타장 형성이 되면서 알트 단기 코인들이 반등을 하고 있어요. 수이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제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가고 있지만 이 수급이 분산되면서 차익 실현이 나오거나 매도가 나오면서 분산이 되면 다른 알트코인들 쪽으로 유입이 될 것이고, 금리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 국면으로 접어들기 시작했어요. 이번 주 주말에 알트 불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도 주말 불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2023년 4월 18일 화요일 오전 9시 49분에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9시 56분에 폴리메쉬 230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매도가는 400원이고 약 73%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사유까지 다 전달해 드렸고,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그냥 걸어두세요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1차 기준선 280원 라인, 여기 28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고 돌파가 나오면 2차 기준선까지 약 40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400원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며칠 내로 73%의 수익률 다 챙겨가셨습니다. 간단하죠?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복잡할 거 없고 문자에 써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이 정도 수익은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일체 비용 드는 건 없으니 걱정 마시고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일단 오늘 캔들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보고 나서 저점을 높여주는지 고점을 높여주는지, 만약에 저점과 고점을 높인다. 그럼 앱토스 초기 상장 때처럼 추가적으로 단기 급등 한 두세 차례 정도 더 나올 거예요. 그럼 단타로 먹고 나오고 나서 차익 실현 나오는 구간에서는 그 다음 지지가 어디서 형성이 되는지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베팅을 하자. 그러고 나면 충분히 또 한 번 먹을 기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충분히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건 먹을 수 있는 기회 줄 때마다 무조건 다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기회 주는 건 바로바로 담아야 돼요. 그리고 주말 단타장까지 기대를 하고 있고 지금부터 단기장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미리부터 단기 트레이딩을 진행하자. 아침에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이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약 20%씩 거의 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매일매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계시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투자한다라고 치면 이건 20만 원이고 이건 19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용돈벌이가 충분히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기도 해요. 매일 그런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지만 충분히 이렇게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 있고 이 알파가 엄청나다. 그리고 수익뿐만 아니라 단기로 먹을 코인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분봉이 제대로 형성되기도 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5분봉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여기 밑꼬리 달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했고, 제가 봤을 때는 1950원 라인 여기가 깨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추가 반등 나올 수 있을 것이고, 깨지고 나면은 단기 차익 실현 나오고 나서 그 다음 바닥을 어디서 형성해 주는지 보고 나서 단기 트레이딩 접근을 해도 되고, 안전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아예 종가까지 보고 나서, 그러니까 내일이죠. 이 캔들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보고 나서 내일 시가부터 타점을 잡아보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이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